안녕하세요, 흥부쌤입니다. 오늘은 당당하게 누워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바로 누워서 스트레칭하는 방법을 배울 거니까요. 오늘 배운 내용은 아침에 일어난 후 잠들기 직전 꾸준히 실천하면 더욱 좋은 방법입니다. 선생님이 최대한 목소리로 설명을 자세하게 해줄 테니 잘 듣고 따라해보세요. 첫 번째 동작, 무릎 가슴까지 당기기입니다. 먼저 누운 상태로 오른쪽 무릎을 가슴까지 당겨줍니다. 이때 빠르게 당기면 안 됩니다. 지그시 숨을 내쉬며 당겨주세요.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로 돌아와 주고요. 이번에는 양쪽 무릎을 당겨줄 거예요. 지그시 숨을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두 번째 동작은 바깥 허벅지 당기기입니다. 먼저 왼쪽 다리는 엉덩이 쪽으로 조금 당겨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발목을 왼쪽 무릎 위에 걸칩니다. 그 상태로 오른쪽 다리로 왼쪽 무릎을 당겨줍니다. 내려가면 바깥 허벅지가 자극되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왼쪽 다리로 오른쪽 무릎을 당겨서 그대로 내려갑니다. 바깥 허벅지 자극을 충분히 느껴줍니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세 번째 동작은 척추 꼬아주기입니다. 먼저 왼쪽 다리는 그대로 두고 오른쪽 다리를 왼쪽 방향으로 내려줍니다. 이때 왼쪽 손으로 무릎을 잡고 눌러줍니다. 시선은 반대 방향을 바라봐 주고요. 제자리로 돌아온 뒤 반대 방향도 왼쪽 다리를 오른쪽 방향으로 내려주고 오른손으로 무릎을 잡고 눌러줍니다. 시선은 왼쪽 바라봅니다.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네 번째 동작은 안쪽 허벅지 당기기입니다. 먼저 오른쪽 다리를 왼쪽 허벅지 위에 걸쳐줍니다. 그리고 왼쪽 허벅지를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이 자세가 힘든 사람은 허벅지 아래쪽을 당겨주시고요. 이 자세가 할만하다 하는 사람은 무릎을 잡고 당겨주면 됩니다. 지그시 당겨주면 안쪽 허벅지가 자극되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무릎을 당겨주게 되면 더욱더 큰 자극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자리, 다시 반대쪽도 당겨줍니다. 허벅지 아래를 당겨주고요. 조금 익숙해지면 무릎을 당겨줍니다. 그리고 충분히 허벅지의 자극을 느껴줍니다. 하나, 둘, 셋. 제자리.
다섯 번째 동작은 다리 접어 누워주기입니다. 먼저 왼쪽 다리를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그 상태로 천천히 뒤로 누워줍니다. 이 자세가 어려운 친구들은 다리를 조금만 접어주어도 괜찮습니다. 조금 뜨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좋은 건 뜨지 않고 땅에 붙어있는 자세입니다. 반대 방향도 마찬가지로 다리를 접어준 뒤 천천히 뒤로 누워줍니다. 그 상태로 하나, 둘, 셋, 넷 돌아옵니다. 여섯 번째 동작은 허벅지 앞쪽 당겨주기입니다. 반대로 누워주고요. 오른쪽 발끝을 잡고 당겨줍니다. 당길 때는 살짝 가슴을 들어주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봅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 풀어주고요. 반대 발끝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어주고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마지막 동작, 아기 자세입니다. 두 무릎을 꿇고 손을 앞을 향해 천천히 뻗어줍니다. 그리고 등 전체 근육이 충분히 펴지는 걸 온몸으로 느껴봅니다. 조금 적응이 되면 이대로 잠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잠들면 안 돼요. 자, 하나, 둘, 그만. 자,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배웠던 내용 꼭 다시 한번 익혀보시고 자기 전 일어나서 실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